찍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잠실 콜로세움에 오는 방법, 지하철을 탔을 때 어떻게 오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콜 찍고 나오면 이게 보이실 거예요. 나가는 곳. 우리는 3, 4, 5, 6 방향으로 갑니다.
3, 4, 5, 6.
가시죠. 이렇게 쭉 걸어오다 보면 여기에 도달을 합니다. 자, 그러면 3, 4 봐봐요. 롯데백화점 월드 레이크팰리스 3, 4 출구 방향으로 꺾습니다.
롯데백화점 월드. 아!
꺾어서 이 유리문을 통과합니다.
꺾어서.
그러면 여기 갑자기 막 너무 어지럽죠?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 막 너무 혼란스럽죠? 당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오른쪽에 라온 약국이 있어요.
라온 약국
라온 약국이 있어요. 그러면 라온 약국을 끼고 오른쪽으로 돕니다.
끼고 오른쪽으로 돕니다.
거기서 이제 막 구경하는 거예요. 여기 롯데백화점이 있구나. 저기 롯데리아가 있구나. 아, 그리고 지상에서 버스 타고 오시는 분은 여기 4번 출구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내려오셔서 똑같은 방향으로 가시면 되네.
네, 내려오셔서 그냥 라온 약국을 오른쪽으로 끼고 돌았죠? 그 다음에 그냥 직진!
직진!
직진! 여기 이렇게 롯데마트, 하이마트, 토이자러스, 키자니아 요 방향 그냥 쭉 직진합니다. 그래서 쭉 가시면 돼요. 이렇게 쭉 사람 구경도 하고.
쭉, 쭉.
자, 여기까지 왔다. 진짜 쭉 걸어왔어요. 저 쭉 그냥 직진.
계속 직진했죠?
그리고 갑자기 여기서 갈림길이 나옵니다. 롯데월드 어드벤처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예, 예.
왼쪽으로 트세요.
왼쪽으로 롯데월드 어드벤처. 롯데월드 가는 방향이에요.
그럼 오른쪽 방향으로 여기서 살짝 틉니다.
여기 살짝 오른쪽으로.
그러면 이제 정면에 스폰지니 피자를 딱 지나면 롯데월드 어드벤처 입구가 보입니다.
미쳤다.
여기에서 우리는 롯데월드로 들어갈 게 아니죠. 콜로세움으로 갈 거죠.
네.
그래서 살짝 오른쪽으로 틉니다.
살짝 오른쪽으로.
또 여기 이렇게 티켓 키오스크 막 이런 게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티켓 키오스크가 있고 막 기둥들이 막 이렇게 막 쫙쫙쫙쫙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쭉 직진하면 이제 오른편에 올리브영이 떡 이렇게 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야에 보이실 거예요. 아프리카 TV.
이제는 보이네요.
네, 아프리카티비 콜로세움 도착. 어렵지 않아요.
<laughs>
<laughs>